안녕하십니까. 삼 분 소방안전입니다. 이번에는 소방을 관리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골치를 앓고 있는 부분인데, 화재 수신기가 시도 때도 없이 동작한다는 거, 감지기가 느닷없이 동작해서 비상방송 또는 뭐 사이렌 또는 경종 이런 것들이 막 나가면서 근무하시는 재실자분께서는 아, 이번에 또 오동작이야? 짜증도 내고 또 관리자한테 막 항의도 하고 그런 일들이 빈번하죠. 그 다음으로는 인력 낭비가 있습니다. 자동화재 속보기가 있는 곳에서는 자동으로 일일구로 전화가 넘어가기 때문에 출동을 하게 되고, 또 관계인은 퇴근도 해야 되고, 또 집에서 쉬는 날도 있고, 또 출근도 하는데 아, 오동작 나니까 또 밤에도 전화 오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피곤한 상태가 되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방 설비가 동작할 수 있습니다. 자동 방화문이나 자동 방화 샷다인 경우에는 샷다가 내려오기도 하고, 스프링클러 pre-action 밸브 있는 경우에는 감지기 동작해서 펌프가 동작하기도 하고, 가스계 소화 설비가 있는 곳에서는 감지기 두 개가 동작을 하면은 가스가 터지기도 하고, 이런 사고들이 납니다. 상당히 큰 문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작동 원리를 알아보면 말 그대로 자동으로 화재를 탐지하는 설비인데, 수신기가 있고 발신기가 있고 화재 감지기가 있습니다. 자동으로라는 말은 이 화재 감지기가 센서죠. 이것이 화재를 감지해서 수신기로 신호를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연기 감지기로 연기의 농도, 연기에 의해서 동작을 하는 거고, 요거는 차동식 감지기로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갈 때 동작하는 것입니다. 비상경보 설비가 있는데 규모가 작은 건물이 되겠죠. 어, 연면적 사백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비상경보 설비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 감지기가 없고 요 발신기하고 수신기만 있습니다. 수신기에서 수동으로 동작을 했을 때 신호가 수신기로 넘어가서 여기서 이제 경종도 울리게 되고, 화재를 화재 표시창에 표시를 하고 화재도 들어오게 되고, 여기서 주경종도 울리고 그런 원리입니다. 감지기는 천장면에 부착하게 되어 있고, 발신기와 수신기는 설치 높이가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그러면 사람이 쉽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그 높이가 되겠죠. 그렇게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리는 감지기에 의한 것이 이제 자동 방식이라는 것이고, 회로를 따서 감지기로 연결된 것입니다. 발신기는 수동으로 동작을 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이 발신기도 하나의 스위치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위치를 눌렀을 때 여기가 이제 신호가 들어오게끔 이 표시창에 이 층이면 이 층 표시창에 불 들어오고 화재 창에 들어오고, 감지기가 동작했을 때 이것도 스위치나 마찬가지입니다. 감지기가 동작을 하면 중간에 있는 요 램프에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이 연기 감지기는 또 마찬가지로 요, 요 부분에 요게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원리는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닙니다. 오동작이 난다는 것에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가 점검을 하러 가보면 제일 먼저 가는 곳이 수신기를 먼저 확인하게 됩니다. 어떤 대상처인 경우에는 화재 표시등이 일 층, 이 층, 삼 층 또는 다 불이 들어와 있고 지구경종, 주경종 이렇게 눌러져 있는 경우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고, 전원 스위치를 꺼 가지고 아예 전원이 안 들어와 있는 상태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흔치는 않지만 그런 대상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대체로 여쭤보면 오동작이 하도 나서 그랬다는 말을 종종 듣게 됩니다. 중요한 설비임에도 불구하고 오동작이 많다는 거는 우리가 좀 깊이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 층에서 화재가 들어왔다 그러면 이 층 램프 들어오고 화재 표시창 들어오고 주경종 들어오고 울리고, 그 다음에 지구경종, 각 층에 있는 지구경종이 전체가 울리죠. 급하니까 별소리 막 오니까 뛰어 들어와서 제일 먼저 복구 스위치를 먼저 누르게 되죠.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복구 스위치를 누르지 마시고 주경종을 먼저 누르시고 지구경종 누르시고, 또는 이제 방송 설비가 있으면 비상방송을 먼저 누르시고, 일단 소리가 안 나게 그런 상태에서 차분하게 표시된 창을 한번 봅니다. 몇 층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층을 올라가셔서 실제로 화재가 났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감지기가 동작을 했는지 발신기가 동작을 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셨을 때 이 창에만 들어왔는지 요 밑에 발신기에 불이 들어왔는지, 이 발신기에 불이 들어왔다는 거는 이 발신기를 누가 눌렀다는 거예요. 요 발신기가 안 들어오고 요 창에만 들어왔다는 거는 감지기만 동작을 했다는 거고. 그래서 보통 보면 오동작이 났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일 층에서 들어왔는데 그 층에 있는 전체가 울리니까 시끄러우니까 너무 여기서 게, 어, 제실자분이 나오셔서 버튼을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종을 끊으려고. 그러면 또 발신기가 들어오고 그 층에서도 들어오죠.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원인을 제거하기 전에는 복구를 눌러도 복구도 안 됩니다. 발신기가 있는 경우에는. 발신기가 만약에 눌러져 있으면 그 층에 그 발신기를 가셔서 캡을 열고 버튼을 한 번 더 누른다든가 또는 뺀다든가 해서 이 램프가 사라지는 걸 확인하신 후에 여기서 복구를 누르시면 됩니다. 감지기인 경우에는 감지기 램프 된 거를 확인한 다음에 원인을 제거하고, 또는 감지기가 어떤 경우에는 물이 탄 경우도 있고 또는 이 불량이 나서 고장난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원인을 제거한 후에 또는 이거 뺀다든가 돌려서 빼면은 이게 빠지거든요, 왼쪽으로. 그래서 그런 경우 원인을 제거한 후에 여기 오셔서 복구를 누릅니다. 그러면 화재 들어왔던 거 사라지고 요 화재 창 사라지고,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주경종하고 지구경종, 이 램프만 반짝반짝 하는 상태에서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서 원인을 제거해 주면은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죠. 그 정상으로 됐을 때는 여기 교류 전원의 램프 확인하시고 이십사 볼트 전원을 확인하시고 축척으로 되어 있는지 그거 확인하시고 정상으로 두시면 됩니다. 이 감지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집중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감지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릴 거니까 좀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